안녕하세요. 꽃내음 풀내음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라늄이에요. 그 중에서도 데니스입니다. 데니스 제라늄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유럽 데니스가 있고요. 나머지 하나는 일본 데니스입니다. 유럽 데니스와 일본 데니스의 차이점은 화형이 조금 달라요. 유럽 데니스는 벨기에 데니스인데요. 꽃이 활짝 펴요. 그런데 일본 데니스는 살짝 핍니다. 알사탕 같죠? 동글동글 알사탕. 국내에서는 일본 데니스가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하지만 그거 아세요? 유럽 데니스, 그 벨기에 데니스랑 일본 데니스가 같은 품종이라는 거. <laughs> 그 유럽 데니스, 벨기에 데니스를 변종시킨 것이 일본 데니스예요. 제가 기르는 데니스는 일본 데니스입니다. 알사탕같이 동그랗게 동글동글동그랗게 모여 있다가 꽃잎이 살짝, 가장자리 꽃잎들이 살짝 벌어지는 데니스입니다. 이 데니스는 햇빛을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서 일조량에 따라 색깔이 변합니다. 일조량이 부족하면 그냥 하얘요. 흰 꽃입니다. 동글동글하게 하얗게 꽃이 피는데요. 그런데 햇빛을 조금 받으면 살짝 가장자리가 핑크색으로 변해요. 분홍색, 아주 옅은 분홍 색깔을 띱니다. 거기서 햇빛을 더 받으면 점점 점점 색깔이 진해져요. 아주 아주 연한 분홍부터 조금씩 더 진한 분홍까지, 그러다가 살짝 빨개지기도 하고요. 햇빛을 많이 받으면 이렇게 빨갛게 물듭니다. 신기하죠? 이 데니스는 번식 성공률도 낮습니다. 제라늄 농가에서도 1년 중 번식 성공률이 50에서 70%밖에 안 된대요. 번식을 시도하려면 위험 감수도 해야 합니다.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데니스 제라늄은 한 개다. 그런데 이 한 개를 번식을 시도해서 여러 개를 만들고 싶다고 생각했을 때 이 데니스 제라늄을 자르면은 혹시라도 이 모주가, 엄마 제라늄이죠. 알고 보면 이 모주가 썩어서 죽을 수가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제라늄 농가에서도 번식용으로 아예 그 통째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하나의 제라늄을 여러 개로 나눠서 번식을 시도하는 거죠. 어차피 죽을 확률이 높으니까요.
저는 데니스 제라늄을 두 개를 샀어요. 지금 이 화면의 제라늄은 그대로 한 번도 자른 적이 없고 그대로 처음부터 계속 키우고 있는 겁니다. 지금 대품으로 자란 상태이고요. 다른 하나는 지금 운이 좋게도 살아있어요. 정말 다행이에요. 두 개의 번식 시도해놨는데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성장이 너무 더뎌요. 이렇게 대품으로 성장할 동안 번식용으로 삼은 데니스는 두 개를 잘랐는데, 그러면 그 세 부분을 합친다 하더라도 지금 이 화면의 제라늄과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도 죽지 않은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아무쪼록 무사히 건강하게 잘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날이 점점 무더워지고 있어요. 올 여름도 건강하게 무사히 잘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건강하세요.